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사일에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 다원정에서 제이제이 사일사사 서울 동창회 오찬 모임이 있었다. 이번 모임은 김홍규 아신 회장이 자랑스런 전고인상 수상을 기념으로 초청하면서 이루어졌다. 김홍규 회장의 초청사를 중심으로 그날 모임의 이모저모를 간단한 영상으로 모아봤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날씨도 궂은데, 에, 참 자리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에, 이 자리는 다름이 아니고, 어, 우리 에, 친구들이 에, 많은 도움으로써 에, 우리 전주고등학교의 백 주년 행사가 아, 타 학교를 부러워할 정도로 이렇게 해서 한 백억 가까이 모인 모금을 해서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아, 그 모금운동에 특히 우리 에, 제이제이 사일사사, 그 영원한 그 제이제이 사일사사가 일 등으로 모금액이 많이 거쳐가지고 아, 목표 달성이 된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그 뜨거운 그 참 고마움을 제가 항상 가슴에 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를 어떻게 우리 친구들하고 이 정을 감사의 마음을 가질까 하고 많이 생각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그 시간이 많이 늦었어요. 그래서 코로나 이, 그 뭐 핑계로 해서 많이 늦어졌지만은, 에, 또 이번에 갑자기 또 뭐 자랑스러운 전고인상을 줘, 준다고 그러길래 이거는 내가 받는 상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다 받는 상입니다. 어, 내가 뭐, 어, 대표로 받았다 생각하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고마움을 좀 전하고자 이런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은 이 다른 그 기보다도 우리 사십사의 그 기가 끈끈하게 그 정으로 어, 항상 모이고 있는 그런 그 결과이기 때문에 아, 자주 만나고 또 자주 보면서 여러분들의 그, 어, 정을 서로 나누는 게 더욱 좋다 생각해서, 어, 이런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에, 이런 자리는 노력하고 있지만은 그거는 다, 어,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하고자 제가 열심히 뛴다는 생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뜨거운 그 마음으로 우리 똘똘 뭉쳐서 이제 나이 먹었지만은 이렇게 자주 만나고 자주 이 정을 나누는 시간으로 제가 꼭, 예, 일 년에 한 번씩이라도 이런 자리 만드는 것을 오늘 이 자리에서 약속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